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 만 팔천 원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횡보를 이어나가면서 다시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은 이전의 저항대는 쉽게 돌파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긍정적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조정 이후에 이 두꺼운 매물대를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다시 시세 분출이 가능하죠. 월봉상 흐름도 윗꼬리가 나왔지만 양봉으로 중요 가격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이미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고 조정 구간에서 오 년선을 지키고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음봉을 돌파를 한다면 추가로 상승이 나오면서 이전처럼 시세가 나오겠죠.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에 가입하시면 급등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신스틸 종가 베팅을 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카페이십사 당일 음봉에서 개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급등이 나왔고, 하잉크코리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초가 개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탑텐에 들었죠. 그리고 카페이십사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날 리딩을 해서 다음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파나진 종가 베팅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알에프텍 당일 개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탑텐에 들었습니다. 이번 주 증시가 완전 쓰레기였죠. 그래도 소림사 열혈강호 등급 멤버십 여러분들은 당일 급등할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고 단타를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만 팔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돌파 시 십만 원, 아니, 만 원 저항대입니다. 만 구천 원 저항대이고 하락 시 만 칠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소림사 또 멤버십 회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림사 채널 메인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어요. 예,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혜택이 있는데 열혈강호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일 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고 여기 이메일 보이시죠? 가입하셨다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 딱 들어가시면은 단타방 그날의 리딩 내역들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소룩스 바닥에서 소룩스가 음봉에 들여가지고 다른 데처럼 이런 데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고점에서. 이런 데는 너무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커요. 당일 음봉에서 들여가지고 상한가를 갔다. 그리고 어제 같이 드렸던 거 삼화전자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에 들여가지고 당일 거의 상한가까지 갑니다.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결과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살펴보세요. 네, 그래서 멤버십 혜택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